Hello everyone! 백마강 생활체육공원 부여 파크골프장에서 제이 회 피닉스배 전국 파크골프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희 같이 선수들 응원하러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내내 서가지고 비를 맞으면서 고생하셨는데 그런 건 될 거예요. 예, 좋습니다.
백제 문화가 살아 숨쉬는 어, 부여에서 제이의 피닉스배를 개최한 것을 대단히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대회에 모든 준비를 하시나 고생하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환영합니다. 오늘 어, 정말 우중인 어, 비가 오나, 오지 않는 관계로 여러분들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최선의 실력을 가지고 어, 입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경기 잘하시고 여러분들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회를 빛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삼십육 홀 하고 내일의 십팔 홀의 타수 합산 오십사 홀로 해서 순위를 결정하려고 했는데 오늘하고 어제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어, 관계관들이 소집이 돼서 논의한 결과 오늘 삼십육 홀은 컷오프에 관련 쪽에 삼십육 홀 순위만 결정한다. 그래서 내일은 결선전에 올라가신 내일은 이름하여 남자 여자 선수 이백팔십팔 명이 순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십팔 홀 갖고 결정하겠다. 이렇게 결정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타수를 올리시는 데 있어서 컷오프에 관련 쪽에 칠십이 명 안으로 들어간다. 그걸 갖고 가시는 쪽으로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대회 운영위원으로 저를 포함해서, 어, 대회위원장, 대회부위원장, 또 제 옆에 서 있는 심판위원장, 또 심판 코스별 네 명, 한 명씩 코스별 한 명씩 있고요. 진행요원이 사십 명이 배치돼서 여러분이 스코어 카드, 다음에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은 심판위원장님이 오늘 오전에 여, 여자 선수에 관련 쪽에 파크골프장의 로컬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파크골프협회 경기 규칙을 준수합니다. 기록 타수는 더블파 타수까지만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비는 나간 지점입니다. 오비를 지방에서는 지역에서는 뭐 현재 있는 그대로 처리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그게 맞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오비는 분명히 현재 공이 있는 위에서 오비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시고 오비일 때는 나간 지점 삽니다. 우리 진행원들께서 오비 나간 지점에 젓가락을 꽂아놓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제 하니까 시비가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 선수들이 갈수록 매너가 엄청 좋아지고 있습니다. 너무 고무적인 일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붉은색 말뚝이 있는 데가 있습니다. 지금 A 코스 에이 원, 에이 식스, C 코스 쓰리. 본래 붉은 코스는 경기 규칙에 우리 대한파크골프 경기 규칙이 없지만 이 구-, 골프장 특성상 그대로 두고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직접 공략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진행원이나 심판이나 잘 아마 안내하실 것입니다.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하시고 각 홀을 떠날 때는 내가 친 타수를 꼭 확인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진행원은 메타 메타로 불러주시는데 근성으로 듣고 가시다가 한 두세 홀 지나서 잘못되었다고 돌아옵니다. 그 홀에서 이의 제기를 안 하시면 이의 제기를 받아주지 않겠습니다. 꼭 그 홀에서 확인하시고 잘못되었으면 이의를 제기하시면 그 한 코스마다 심판이 계시고 또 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심판이 잘못되고 진행원이 잘못되었으면 수정을 분명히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꼭 확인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상당히 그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지금 잘 진행되고 있으나 꼭 몇 분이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그래 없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선수들이, 멋진 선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멀리서 제주도까지 오셨는데 제주도 오신 분 너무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멋진 선수도 오셨으니까 오늘 매너도 아주 멋지게 좋은 매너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졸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리도 졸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봐요. 자, 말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제주 오라버니들, 오라버니, 허허허 오라버니, 허 인천 오라버니, 경기 오라버니 갑니다. 부여 오라버니 날 사랑하신다 하니 yeah.
정말 행복하여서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yeah! 훨훨 날아갑니다. Yeah! 날 사랑하신다 하니 후후 정말 행복하여서 커다란 가슴 얼굴을 묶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아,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났어. 그리운 마음 사랑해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려나. Yeah! 우리 님을 아시려나.
전국 파크 골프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네, 방금 소개받은 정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자리에 함께 저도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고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문희호 준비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보이사 문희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제가 인사 말을 할 그런 위치는 있지 않습니다. 제가 한 달 반 동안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점 양해 예, 부탁 말씀 예, 제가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즐기실 준비 되셨어요? 되셨으면 손 양손 번쩍 흔들어주세요. 와, 되신 것 같아요. 네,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민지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사랑의 고속도로. 달려라 달려라 오빠 달려 내 사랑 싣고 달리자. 대전 대전도 좋아 광주 광주도 좋아 호남선도 달리고 서해안도 달리자. 너와 나의 꿈을 싣고 떠나자. 우리의 사랑의 고속도로로. 우리의 사랑의 고속도로. 아! 달려라 달려 오빠 달려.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되셨어요? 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행운권 추첨이 있습니다. 행운권 추첨은요, 당첨되신 분은 주민등록증을 반드시 가지고 나오셔야지 저희가 다 일일이 확인을 할 거니까요. 정확하게, 엄정하고 공정하게 정확하게 저희가 추첨을 해서 주민등록증 확인해 주시고요. 확인 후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행운권 추첨 가겠습니다. 자, 먼저 행운권 첫 번째 추첨은요, 문희호 이사님께서 추첨에 도와주시겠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올라오시죠. 네. 첫 번째는요, 화장지 열 개입니다. 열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일단 열 분이시지요. 열 분 화장지입니다. 네, 주민등록증 반드시 가지고 나오셔야 합니다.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가자!
네, 경남 김복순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김복수님 나와주세요. 자, 오 초 드립니다. 오 초. 네, 안 나오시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화장지고요. 김복수님. 네, 천천히, 네, 천천히 오세요.
네, 나오고 계십니다.
천천히. 네, 네, 천천히 오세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화장지 첫 번째 주인공이시고요. 자, 두 번째 주인공.
충남 박성인.
박성희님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성희님, 충남 정영수님 쌀 오 킬로그램. 자, 충남의 정영수님 패스할게요. 안 계시면.
네, 다음 회원권 대구 최동해.
최동현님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복으로 만든 진액입니다. 복쟁이가 복으로 만든 진액인데 예, 오늘 우리 회원님들의 그, 그 열심히 땀 흘리고 고생하신데 보탬 되시라고 보약으로 가져왔습니다.
지역은 서울 정행용님,
네, 정행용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 나오시지요. 정행용님.
대구 구본진님.
대구의 구본진님 축하드립니다. 대구의 구본진님 앞쪽으로 나오시죠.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여러분들 보니까요. 제가 에너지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받아갈 것 같습니다.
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어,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여우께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함께 잊어서 순간을 노래 불러요. 순간을 노래 불러요. 감사합니다.
고요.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기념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자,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보내주세요.
네, 케이파이브고요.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돌아서는 장충단 공원. 감사합니다.
예! 자, 모니터 좀 올려주세요. 자, 서, 서, 서. 예. 어쩜 좋아, 어쩜 좋아. 그댈 보면 가슴이 두근거려. 맞다. 어쩜 좋아, 어쩜 좋아. 당신의 사랑받는 여우가 될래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지금 이대로 죽어도 변함없어요. 난 정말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감사합니다. 상품 많이 받아가세요.
입니다. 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세주 회장님.
충북의 이구상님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가마치 통닭입니다.
인천 이건호.
이건호님, 인천입니다. 이건호님, 이지요. 다섯 분이십니다.
충남 김경수,
충남의 김경수님 축하드립니다. 충남이고요.
경기 이종길님,
경기 이종길님 케이쓰리입니다.
전북 정금자님.
네, 축하드립니다. 전북이고요. 정금자님. 네, 케이쓰리입니다. 일 위 하신 정도기님.
이강수님.
십육만 원 상당의 클럽입니다.
네, 육십육만 원 상당이고요. 어, 이번 행운권은요, 총 이제 행운권 다섯 개 뽑고 열 개를 남기고 시상식을 한 이후에 또한 열 개를 뽑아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인 여러분, 이박 삼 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행복해 하시는 것을 보고 저도 무척이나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이 피닉스 대회가 올해 이 회차입니다. 이 이 회를 마지막으로 할 것이 아니라 제삼의 피닉스 대회, 제사의 피닉스 대회 해년마다 널리 성황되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남자 일 위 충남 정도기님 오십일 타.
여자 일 위 충남 이성희님 오십사 타. 이 위 발표드리겠습니다. 경북 이재희님 오십일 타. 이 위 여자 전남 김정혜님 오십육 타. 삼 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충남 이주성님 오십이 타. 여자 충북 정경옥님 오십육 타. 사 위입니다. 남자 충남 김성현님 오십삼 타. 여자 경북 이태성님 오십육 타. 오 위입니다. 남자 충남의 백행복님 오십삼 타. 여자 대전의 오영애님 오십육 타. 육 위입니다. 남자 세종 김영철님 오십사 타. 전북 정금자님 오십육 타. 칠 위입니다. 남자 전남 김서중님 오십사 타. 여자 전북 한필자님 오십칠 타. 팔 위입니다. 남자 충남 박경환님 오십사 타. 여자 인천 최수아님 오십칠 타. 구 위입니다. 남자 충남 김형만님 오십오 타. 여자 전남 윤영래님 오십칠 타. 십 위입니다. 남자 충남 최성훈님 오십오 타. 여자 충남 조인수님 오십칠 타입니다. 이상 순위에 발표되신 분한테 축하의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또 혹시 순위에 이의가 있으신 분은 에, 확인할 수 있도록 본부석으로 나오셔가지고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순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주식회사 한국파크골프 피닉스 회장 물심양면으로 지원하여 대회를 빛내주시기에 협회 전 회원의 고마운 뜻을 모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충청남도 파크골프협회 회장 김종석.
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패를 전달해 주시고요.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서 밝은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에 할 사람이요.
네, 찰칵. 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찰칵 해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밝은 미소. 네, 칠 위입니다. 전남의 김서중님과 있습니다. 찰칵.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세종의 김영철님, 전북의 정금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한 분 한 분께 지금 골프채를 전달해 주시고 계시고요. 네, 트로피와 함께 상금 오십만 원 골프채. 트로피가 전달되고 있고요. 상금 오십만 원과 함께 칠십만 원 상당의 골프채가 경북의 이태성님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찰칵.
앞에 뒤로 오세요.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 위입니다. 충남의 이주성님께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삼 위 지금 상금 백오십만 원이고요. 네, 상금 판넬과 함께 폼보드와 함께 지금 전달이 되었습니다. 골프채 백만 원 상당의 골프채가 전달되었습니다. 네, 여성분이고요. 충북의 정정옥님 축하드립니다. 삼 위입니다. 골프채 백만 원 상당의 골프채가 전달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경북 이재희님, 전남 김정혜님 되십니다.
네, 트로피와 함께 지금 전달되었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찰칵 도 전달이 되겠습니다. 상금은요 이백만 원이고요. 골프채는 백오십만 원 상당입니다. 골프채가 전달되었습니다.
대한파크골프협회 장세주 회장님과 조미원 이사님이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죠.
네, 무대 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장세주 네, 회장님과 조미연 이사님.
일 위 충남 정도기님, 이 위 충남 이성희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거 저희 채가 불사조로 하는 채가 처음으로 제가 상금으로 내놨습니다. 제가 금방 만들어 가지고 금방 내놨는 채입니다. 정말 제 혼이 담아가지고 드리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호 제품입니다. 일 호 제품인데 쓰지 마시고 성함을 딱 제가 받아가지고 그 채에 새겨드리겠습니다. 새겨드려가지고 앞으로 영원히 뭐 가보로 갖고 계시면은 훗날 저희 회사가 그 일본 혼마 이상 됐을 때 이 책을 제가 그 경품을 하고 경매를 걸도록 제가 그래 하겠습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피닉스 대회에 오신 분 정말 환영하고 고생 많으십니다. 비도 오고 지금 날씨도 이렇게 덥고 하는데 열정적으로 충도 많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함께 상금 삼백만 원과 골프채 이백만 원 상당의 전달되었습니다. 사진 촬영 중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감사합니다.